냉매 회수 작업을 하기 전에 맨 먼저 해야 될 게 진공계를 보정을 해야 되거든요. 회수기 뒤쪽에 밸브, 고압, 저압 밸브를 잠궈 주시고, 잠근 상태에서 에어컨의 노란색 호스를 갖다가 장갑을 끼고 여세요. 동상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이거를 대기 중으로 개방을 합니다. 대기 중으로 개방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전원 버튼 갖다가 이제 껐다가 켜주면, 그죠? 껐다가 켜주면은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자동으로. 저 버튼은 아니고 왼쪽 위쪽, 왼쪽에 위에 있는 버튼이 전원 버튼입니다. 3초간 꼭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꺼지고, 3초간 꼭, 꼭 누르고 있으면 꺼집니다. 켜졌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하죠. 그리고 나서 전원 이제 보정이 되면은 다시 노란색 호스를 에어컨 하고 이렇게 연결을 다시 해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을 다시 하고, 그러면은 이제 회수를 위한 작업이 준비가 된 겁니다.